봄이 얼마 남지 않은 듯한데 내일은 반짝 추위가 찾아옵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로 한겨울 날씨 보이겠고요. 한낮에도 일 도에 머물면서 예년 기온을 오 도가량 밑돌겠습니다. 바람이 불어서 체감 온도는 영하권을 보이니까요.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전국적으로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. 다만 영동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늘 밤부터 많은 눈이 내립니다. 내일까지 최고 팔 센티미터의 눈이 내릴 것으로 보여서 대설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. 동해안 지방에 계신 분들은 내일 아침 빙판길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이 눈은 내일 오후에 점차 그치겠고 그 밖의 지방은 종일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. 중부지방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오 도에서 칠 도나 낮겠습니다. 서울이 영하 칠 도, 철원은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겠고 남부지방도 영하로 시작하는 곳이 많겠습니다. 전주가 영하 오 도, 창원 영하 이 도로 예상됩니다. 낮 기온 오늘보다 삼 도에서 칠 도나 낮아지겠는데요. 서울이 일 도, 대전 삼 도, 대구 육 도에 머물겠습니다. 반짝 추위는 모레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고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중부지방에 또 한 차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